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저 국회의원 박용진이 삼성과의 싸움, 재벌개혁을 하는 데에도, 그리고 사립대학 비리와의 싸움, 유치원 비리와의 싸움, 당당할 수 있고 주눅들지 않고 어깨 펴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은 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고 후원해 주시는 덕분에 제가 법안을 만들고 제도를 바꾸고 세상을 조금이나마 다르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던 고질적 문제인 사학비리의 단면을 공개하고 감사 결과 보고서 원문도 공개합니다. 2019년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보다도 사립대학 비리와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인사들이 우리 대학 교육을 갉아먹고 있었는지를 파헤치고 그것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렸던 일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100회나 되는 재벌개혁 경제민주화 강연을 이뤄낸 것도 스스로 매우 뿌듯합니다. 평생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든든한 제 기초 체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른바 유치원 3법 통과를 이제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여전히 한유총이 의원들에게까지 압력을 행사해서 반대 표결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유치원 3법이 통과되어서 우리 아이들 마음 놓고 행복하게 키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힘 모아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쓰겠습니다. 박용진에 대한 후원, 새로운 세상에 대한 투자입니다. 꼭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기대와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